어젯밤 우리 집 냉장고에서 제 반찬통이 사라졌습니다. 아침에 음식물 봉투를 열어보니 제가 만든 장조림이 통째로 버려져 있더군요. 시어머니가 새벽에 들러 상했을까 바라며 제 반찬을 싹 비웠답니다. 그 자리엔 어머님 반찬들로 냉장고가 꽉 찼고요. 문제는 우리 아이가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데 성분표가 없다는 겁니다. 전날 밤에도 입술이 붓고 피부가 빨개져 응급실을 다녀왔거든요. 남편은 엄마가 위생 때문에 그런 거다라며 두둔했습니다. 저는 예고 없이 냉장고 비우는 건 월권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. 퇴근 후 CCTV를 보니 비밀번호 누르고 무단으로 들어와 정리하고 가셨더군요. 문자로 알렸습니다. 아이 알레르기 있어요. 성분 확인 후만 부탁드립니다. 남편은 그냥 넘어가라 했고 저는 더는 못 넘겼습니다. 현관 비밀번호 즉시 변경. 냉장고에 사전 허락 없는 반입 정리 금지 메모를 붙였습니다. 그리고 남편에게 못 박았습니다. 예고 없는 출입 반찬 투입 여기서 끝. 우리 냉장고는 우리 규칙으로만 움직여. 제가 과한 걸까요? 가족이어도 냉장고엔 선이 필요하지 않나요?